안녕하세요. 제 첫 다육이 영상 올리고 며칠 지났는데요. 그동안 식구가 몇 개 늘었어요. 그런데 내일 날씨가 영하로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 걱정스러워서 일단 이 바구니에 담아갖고 들어갔거든요. 오늘은 그냥 거실에서 하루 재워볼까 생각 중인데요. 갖고 들어온 김에 제가 갖고 있는 다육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들의 공통점은 국민 다육이에요. 저는 다육이는 전혀 문외한이기 때문에 죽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쉬운 다육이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에 보여드릴 건 이름이 아주 엄숙해요. 사자성어 같기도 하고. 12직원, 12직원. 이름 어려워요. 저는 다육이 이름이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어려워요, 이름이. 이건 옵투샤, 옵투샤. 얘는 반그늘에서 자라면 좋다네요. 아주 강한 햇빛을 보면 이렇게 녹색이 빠지면서 갈색으로 변할 수도 있대요. 그 다음에 얘는 펜덴스. 지금은 연두색인데 햇빛에 많이 달궈지면 빨갛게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내년 여름을 <laughs> 기다려야 하나요? 그리고 얘는 정약, 연꽃같이 생겼어요. 저는 이런 다육이 참 좋더라고요. 연꽃 같기도 하고 장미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얘는 참 개성이 있어요. 자보라고 하는 건데 만져보면 정말 딱딱해요. 식물 같지 않아요. 정말 플라스틱인가 할 정도로 아주 단단한 입장을 가지고 있네요. 요 며칠 됐는데 여기서 지금 자구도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아주 번식도 잘 되고 강하다고 하네요. 생명력이 좋은가 봐요.
얘는 이름이 예뻐요. 프리린제. 얘도 볕을 많이 보면 햇빛에 달궈지면 전체 몸이 붉어지는 다육이더라고요. 지금 가운데만 살짝 살짝 붉은 빛이 보이죠? 그리고 이름이 예뻐서 제가 구입한 루비, 이 루비예요. 여기 노란 꽃도 피고 아주 방울방울 알맹이가, 열매 같은 알맹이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에 물을 머금고 있어서 아마 이 꽃대에 영향을 주지 않나요? 오늘은 첫 겨울을 맞는 이 아이들이 걱정이 돼서 일단은 이 요람에 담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침에 해가 뜨면 내놓으면 되겠죠? 제 다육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또 뵐게요.